안녕하세요. JS recording의 제이에스입니다. 여기는 이심강 근처에 있는 공원 중에 하나고요. 이 공원의 이름은 대통령의 공원. 지금 요 근처에는 뭔가 건설 현장이 엄청 많습니다. 그리고 입구도 생각보다 잡초도 많고 해가지고 여기가 맞나 싶은데, 예, 여기가 맞는 곳입니다. 여기가 이심강으로 해가지고 누르술탄 북쪽으로 강을 따라서 갈 수 있는데, 이 공원이랑 센트럴 판탄이라고 해가지고 중앙분수대랑 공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꽤 규모가 큰데 오늘은 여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여기로 오려면은 어, 누르술탄 중앙에 이십팔 번이랑 오십이 번 버스가 이 앞을 지나갑니다. 제가 말씀드린 누르술탄의 중심은 바이제렉이라고 중간에 유명한 십자가 모양의 광장 같은 게 있는데 그 중앙에 있는 게 바이제렉이라고 어떤 타워 같은 겁니다. 뭐 기념탑 같은 건데, 바이제렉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십팔 번을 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. 바이제렉에서 오른쪽 이심강 쪽으로 따라가면은 뭐 커다란 건물이 하나 배치되어 있고 그게 큰 게이트 같은 건데, 그쪽 안으로 들어가면은 대통령궁이라고 뜹니다. 네, 어쨌든 결국에는 저는 이 남쪽의 공원부터 맞닿아 있는 북쪽의 중앙분수대 그쪽까지 이번에 걸어볼 생각입니다.
요 밑에서 조깅을 하고 있던 분이 보여가지고 이 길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네, 강변에 나왔는데 한쪽은 공사 중이라 가지고 그것도 남쪽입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이쪽으로 북쪽 방향으로 걷겠습니다. 여기서도 낚시하는 분이 계시네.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시간은 오후 한 시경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사람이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잘 모르겠는데, 제가 지난번에 평화화해 궁전 그 주변을 한번 걸었었는데 그때도 잠깐 강변을 보여드렸었는데요. 이번에는 강변을 좀 따라서 많이 걷는 쪽으로 하는 게 좋겠다 싶다고 생각한 이유는 그때 한 사 분 정도 걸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제가 안쪽에가 더 잘 돼 있는 것 같다 싶어가지고 안쪽을 더 보고 싶어가지고 그런데, 지금도 일단 걸으면서 저는 주변을 계속 둘러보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직접 걷다 보면은 뭐 눈에 띄는 곳이 한, 한두 군데씩은 나타날 거고, 그쪽을 걷는 게 오히려 전체, 전체를 다 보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제 지식이 짧아가지고 저게 무슨 어떤 형식의 건물인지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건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서. 저 정면에 돔 형태의 건물이 보이고 하얀색 대교가 보이는데 저번에도 보셨을 겁니다. 저기가 지도상에는 대통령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지금 누르술탄의 기온은 십구 도고요. 그래서 날씨는 서운한데 이 길이 뭐 나무도 없다 보니까는 햇빛을 직방으로 받습니다. 그래가지고 머리가 뜨겁긴 합니다. 근데 바람 때문에 시원해가지고 진짜 걷기는 좋습니다.
사람이 없고 한적해서 길 중앙으로 걸어도 되는데 계속 버릇이 돼가지고 그런지 한쪽으로 걷게 되네요. 방금 옆길로 빠질까 싶었는데 저기 경찰차가 한 대 서 있더라고요. 여기가 아무래도 대통령궁 근처를 카메라를 들고 돌아다닌 거다 보니까는 뭔가 잘못은 없는 것 같은데도 찔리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쭉 강변 따라 걸어보겠습니다. 지도상으로는 여기서부터 공원이 커지면서 왼쪽으로 가면은 중앙분수대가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길이 나타나면은 왼쪽으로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옆에 있는 벽돌 건물은 뭐 하는 데인지는 잘 모르겠네요. 걷다 보니까는 여기 광장까지 나온 것 같은데요. 요 근처에 어딘가에 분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
요쪽 끝에 보면은 동상 근처에 분수 같은 게 있고, 그리고 분수를 더 가면은 아까 봤던 출입문 같은 게이트가 보입니다.
일단 약간 더워가지고 그늘이 있는 쪽으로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그네가 있네요.
일단은 정문을 나가지 않고 요 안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